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굿모닝 인포맥스 2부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먼저 연합인포맥스 기자 군단의 취재 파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자, 로보트라고 하면은 예전에 저희는 뭐 영화에서나 볼 수 있었던 신기한 존재였는데 요즘은 뭐 커피 전문점에도 있고 식당에 가도 있고 뭐 주변에서 좀 점점 쉽게 찾아볼 수 있는 것 같은데 오늘은 이 이야기를 홍경표 기자가 준비했다고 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자, 로봇 이야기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볼까요?
네, 로봇 하면 터미네이터, 뭐 스타워즈 속에 나온 로봇과 같이 인간형 로봇을 주로 생각을 하시는데요.
네.
네.
이미 공장 등에서는 널리 로봇이 이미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TV에서 주로 나오는 용접 8도 로봇이라고 불리고요.
아, 네네.
네.
사람이 하기 힘든 위험한 일이나 높은 정밀도가 필요한 분야에서 로봇이 필수적입니다.
네.
그래서 사용 용도에 따라 제조 현장의 생산과 출하 그 작업을 수행하는 산업용 로봇과 우리 실생활에서 주로 볼 수 있는 서비스용 로봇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렇죠.
네, 서비스용 로봇은 로봇 청소기라던가 식당에서 식기를 운반하는 안내 로봇도 포함이 되는 거고요.
저는 최근에 그거 봤어요.
<laughs> 아, 보셨어요?
너무 신기했어요. 이렇게
오.
네.
음식을 운반해주는.
네,
아,
네, 네.
네. 그리고 로봇 강아지 아이보 등 반려 로봇도 서비스용 로봇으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네.
소프트웨어가 고도화하고 인공지능 AI가 발달하면서 산업용과 서비스 로봇 두 영역 간 경계가 좀 상당히 모호해지는 상황입니다.
네.
예를 들면 그 공장에서 사용되는 협동 로봇의 경우 식음료 말씀하신 그 카페라던가 이런 데서도 사용이 되고 있고요.
음. 음. 그렇죠.
네, 그래서 물건을 운반하는 모습도 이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 글로벌 시장에서 보니까 최근에 한 몇 년 사이에 이 로봇 시장 굉장히 확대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아마 컴퓨터, 그러니까 반도체 성능의 고도화에 따라서 이게 이루어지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추측을 했거든요.
네네. 네네.
어떻게 보세요?
네네. 그러니까 일단 수요가 이제 의료 기술 발달에 따라서 인구 고령화가 이제 진행되고 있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주요 선진국에서 이제 세계적 추세잖아요.
네.
인구 고령화가 이에 따라서 생산성 향상을 위한 대안이 필요한 상황이 됐습니다.
음,
그렇죠.
그리고 임금이 상승하면서 상대적으로 로봇에 대한 수요도 증가하고 있고요.
네.
네.
전 세계 로봇 시장 규모는 2015년 110억 달러에서 2025년 164억 달러까지 늘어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요.
음.
국내 협동 로봇 시장도 2021년 1조 6천억 원에서 2025년 6조 9천억 원으로 연평균 약 44% 증가할
네.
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예.
예. 자, 그렇다면은 최근에 어떤 종류의 로봇들이 좀 주목을 받고 있었나요?
네. 아까 말씀드린 서비스용 로봇 중에서는 의료
네네.
네.
로봇이 지금 전 세계 시장의 절반가량을 차지하고 있어요.
아. 예.
의료 로봇은 관절과 척추, 뇌수술 등에서 활동 범위가 확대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네. 예.
네.
물류 로봇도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음.
2019년 7만 1천 대에서 올해 25만 9천 대까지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네네.
예.
또 전 세계적 물류센터 자동화와 맞물려서 자율이동 및 분류, 포장 등 다양한 작업이 가능한 로봇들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음. 드론 같은 것도 여기 포함되나요, 그럼? 이 물건을 이동할 수 있는 거죠?
네네. 네, 그렇죠.
예, 예.
네네.
그리고 코로나19 확산 이후 위생에 대한 수요도 늘었잖아요.
네.
소독약 분사 등의 기능을 보유한 전문 청소 로봇 시장도 당분간 고성장세를 이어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예.
또 푸드 로봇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아, 음식 만들어주는 로봇인가요?
<laughs> 그렇죠. 네, 사실 주변에서 또 흔히 볼 수 있는 키오스크라던가 무인 주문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로봇의
음. 네네.
아, 그렇죠.
일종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리고 자율주행형 서빙 로봇도 주변에서 쉽게 볼 수도 있고요.
예.
현재는 3D food printer를 통한 이제 식품 조리 자동화 초기 단계에 있습니다.
네. 아.
이게 주방 로봇과 조리 자동화 시스템이 이제 갖춰지면 스타급 셰프와 이제 맛집의 레시피를 다운 받아가지고 이제 그대로 가정에서 재현한 로봇이 이제 보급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아. 저는 그게 가장 매력적인데요. 예, 로봇 음식 해주는 로봇.
<laughs> 그렇죠.
맛있는.
네네.
예.
<laughs>
근데 전기차가 도입되면서 자동차 업체들이 이제 자율주행차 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잖아요.
네. 네네, 맞습니다.
엄밀하게 보면 이 자율주행, 사람이 조작 안 해도 만약에 자동으로 움직인다는 개념으로 보면 이것도 로봇 아닌가요?
네. 네, 이름 그대로 자동차인데요.
네네.
이제 자동차가 운전자가 없으면 그거 자체가 로봇으로 볼 수가 있죠.
네. 그렇죠.
네네. 로봇, 자율주행차는 로봇 택시와 이제 개인형 두 가지 형태로 이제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네.
로봇 택시는 운전자 부족과 인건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차량 공유 업체들이 적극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고요.
네.
저속으로 정해진 코스를 주행하고 점차적으로 서비스 지역을 확대하는 추세입니다.
음.
개인형 자율주행차는 이제 스마트홈이라던가 엔터테인먼트 영역을 자동차까지 확장하는 개념으로 진화를 하고 있어요.
네.
네.
이제 운전에서 자유로워지면 또 일할 때 또 자동차 안에서 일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음료 간식을 즐길 수 있는 극장이 될 수도 있고, 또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자동차를 즐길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네. 음. 음. 예, 예.
또 대도시 서울 같은 경우도 주차장이 엄청 부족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자동차를 끌고 비어있는 공간을 찾아가지고 스스로 주차를 자동으로 해주는 자율주행.
음. 탑승자는 내리고 주차하고 와.
너무 좋네요.
그렇습니다.
아, 그게 제일 좋네요.
아, 이것도
예.
<laughs>
괜찮네.
예.
제일 좋은 것 같죠.
예.
발레 주차 로봇도 이제 개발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네요. 그렇군요.
네.
계속 저희가 지금 자료 화면 보여드리고 있는데 저는 저렇게 운전대가 있는데 운전자가 없는 모습은 아직도 봐도 봐도 참 신기하거든요.
네. 네. 네.
이게 머지않아
네. 네.
음.
이제 저희가 가까이에서 볼 수 있다고 생각하면 아, 정말 이게 가까이 왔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우리 사실은 영화 보면은 정말 이제 인간의 모습을 한 로봇이 막 길거리도 다니고 사람이랑 같이 일을 하고 이런 것도 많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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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습니다.
이런 것도 이제 뭐 글쎄요, 실현이 좀 될 수 있을까요?
말씀하신 그 로봇을 휴머노이드 로봇이라고 이제 부르는데요.
네.
음.
이게 우리랑 비슷해서 약간 거부감이 좀 느껴지긴 하잖아요. 근데 나중에는 또 인간을 위협할 뭐 가능성에 대한 우려도 나오고, 뭐 SF에서도 많이 나오죠.
그렇죠. 영화에 나오잖아요. 터미네이터, 네.
뭐 터미네이터가 현실화하는 거 아니냐.
엑스마키나.
네, 그렇죠.
<laughs> 네.
하지만 이게 또 이용을 잘하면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또 다양하게 또 사용할 수 있는데 이제 비서 역할을 해줄 수도 있고 위험한 3D 일 같은 경우도
네.
지금도 일을 하고 있네요, 저 로봇이.
예, 그렇죠.
예.
네. 이런 일도 대신 해줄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인간 모방 로봇에 대한 수요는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대표적으로 아바타 로봇이라는 게 있는데요.
네.
이 아바타 로봇은 로봇이 이제 조종자의 움직임을 이제 따라하는 것이죠.
아.
그리고 센서가 달린 장갑을 착용하면은 이게 로봇을 이렇게 직접적으로 조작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 예.
그야말로 로봇이 아바타가 되는 거네요.
맞습니다. 네, 그 영화 아바타처럼.
예, 예.
네네. 미국의 이제 보스턴 다이나믹스에서 개발한 로봇은 현재 존재하는 가장 민첩한 로봇인데요.
네.
이제 온몸에 이 기술을 이용해서 빠르게 움직이고 물건 막 이렇게 돌고 역동적으로 균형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그리고 달리기와 뛰기 등도 가능하고요.
네.
물건을 들어올리고 운반할 수도 있습니다.
음.
테슬라, 그 전기차로 유명한 테슬라도 이제 인공지능형 휴머노이드 로봇을 만들고 있죠.
네.
일론 머스크는 지난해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를 이제 공개를 했습니다.
예.
옵티머스는 이제 상자를 들어 옮기거나 이제 사무실을 돌아다니면서 화분에 물을 주는 임무 등을 이제 수행하기도 했죠.
네. 음. 네.
테슬라 자동차 자율주행 기술이 다 적용이 되니까 사실상 뭐 걸어다니는 자동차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네. 음.
네, 인간 대신 위험하고 반복적이고 단순한 일을 또 담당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보스턴 다이내믹스뿐 아니라 우리나라 업체들도 로봇 산업 당연히 해야 될 것 같은데 국내 상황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이제 대표적으로 삼성전자가 로봇 사업을 이제 신성장 동력으로 삼고 적극적으로 투자에 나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최근 이제 우리나라에서 다시 로봇에 대한 관심이 환기된 것도 삼성전자 때문인데요.
예.
삼성전자는 로봇 개발업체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분을 추가로 사들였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회사는 다족보행 로봇, 개처럼 다리를 여러 개 달고 움직이는 로봇 플랫폼 기술을 보유한 업체입니다.
네.
네.
향후 이제 삼성전자가 아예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아예 인수할 가능성도 제기가 되고 있고요.
네.
예.
삼성전자는 또 자율주행 로봇 서비스 플랫폼 기업 뉴빌리티에도 투자를 했습니다.
예.
삼성전자는 삼성 리서치에서 올해 EX1이라는 로봇을 이제 개발하고 있는데요.
음.
걷기와 달리기 등 주행 보조 성격의 로봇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음.
또 삼성전자는 로봇과의 소통으로 사용자의 필요에 맞춰 움직이는 지능형 로봇을 추구하고 있고요. AI 학습 로봇, 공업용 개발 등 다양한 로봇 개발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 삼성 로봇 사업에 사활을 걸고 있는 것 같은데 다른 대기업들의 움직임은 좀 어떨까요?
네, 삼성전자의 이제 경쟁자죠. LG전자도 역시 로봇을 이제 투자를 확대하고 있어요.
음.
네.
예.
로보스타 경영권을 인수하면서 로봇 사업에 첫 발을 들였고요. 그리고 엔젤 로보틱스, 로보티즈 등 글로벌 로봇 스타트업 투자를 늘리고 있습니다.
예.
또 서비스 로봇 클로이를 론칭해 국내에서 이미 공급을 해서 글로벌 시장에서 입지를 다지고 있고요.
네.
2020년엔 미국 보스턴에 LG 보스턴 로보틱스 랩을 설립했어요. 연구소를.
예.
그래서 로봇 관련 기업과 스타트업이 몰려있는 곳에 거점을 마련해서 미래 로봇 기술을 이제 확보를 하겠다는 것이죠.
네.
또 현대차 그룹, 네, 보스턴 다이내믹스도 또 인수를 했잖아요.
네네.
5대 혁신 사업 중 하나로 로봇을 선정했습니다.
음.
미래 모빌리티 개발에 박차를 가할 계획이고요.
예.
물류, 서비스, 휴머노이드, 아까 이제 나왔던 휴머노이드 사업에도
네.
음.
진출할 예정입니다.
음.
네, 아까 그 보스턴 다이내믹스도 1조 원에 인수를 했고, 그 다음에 지난해 8월에는 보스턴 케임브리지의 로봇 AI 연구소도 설립을 했어요.
아, 현대차 그룹이 활발하게 하고 있군요.
네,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네네.
또 자율주행 기술을 바탕으로 차세대 배송 서비스 로봇을 개발해서 네, 시범 서비스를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예. 예. 예.
이제 방금 말씀드렸던 LG와 현대차뿐만 아니라 이제 HD 현대,
네.
네.
두산, 이제 한화 등도 로봇의 미래가 있다고 보고 적극적으로 투자를 늘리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 정말 성큼 다가왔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은 이 로봇 시대에 대해서 오늘 홍경표 기자와 취재 파일을 통해서 들어봤습니다. 홍경표 기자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